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산당 척결TV 나공실입니다. 이번에도 서울구치소에서 고난극복TV 이형석 전도사님께서 보내주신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애국자분들께, 모든 분들 혼란한 시국 가운데 강건하신지요? 저는 주중에 방분들과 교제하면서 필요한 것들을 지원하고 편지 쓰는 요령과 반성문 등 지혜롭게 작성하는 방법을 직접 써가면서 가르치고 적극적으로 도왔습니다. 평소에 책도 보고 기도도 하는 분이 계시는데 그것을 직접 적용시키지 않고 행함이 없는 상태에 머무르는 분께 제가 직접 실천하는 것을 몸소 보여주며 함께 앞으로도 작은 것부터 실천할 것을 독려했습니다. 신앙인들 중에서도 혼자 마음으로 믿고 제자된 도리를 실천하지 않고 머물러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렇게 하면 본인의 믿음도 육신의 건강도 같이 무너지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영의 양식, 말씀과 육신의 건강을 위한 활동을 병행해야 합니다. 시월 십칠일에는 서울고등법원에서 이심 첫 공판이 열렸습니다. 첫 재판이라서 피고인과 변호인 출석 여부, 그리고 신상정보 확인, 일심 구형과 선고 내용, 그리고 사건에 대한 양형 부당, 사건 인정과 사실관계, 사건의 오해 및 무죄 등을 가지고 다투는 사람들을 나눠서 앞으로 재판할 날짜와 시간 등을 지정하고 정리하는 위주의 재판이었습니다. 낮 세 시에서 네 시 사십 분경에 마쳤습니다. 몇몇 변호사분들의 변론도 있었는데 그 중에 최근 시월 십오일에서 십칠일 삼 일 사이에 서부지법 사태에 가담한 또 다른 단체 중에 민노총이 개입했을 거라는 내용의 주장이 있었습니다. 변호사님의 주장처럼 저도 사건 당시 그리고 이후에 계속 경찰 등에게 돌을 던지거나 폭동을 주동한 자들이 우리 공범 쪽이 아닌 민노총 또는 좌파 진보 세력 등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지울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다음 재판 시월 삼십일일 때는 아마도 구체적인 증거와 변론으로 사실관계를 가지고 다툴 것 같습니다. 제 담당 변호인 박상호 변호사님과 추가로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님을 변호하며 왕래하고 서부지법 피고인 몇을 담당하는 연취현 변호사님께서 저의 사건도 도움 주신다 하여서 감사한 마음으로 재판 준비 중입니다. 저희 사건 외에도 밖에서 매일같이 피 터지는 찌짜이밍 정부의 사법부 압박, 기업 옥죄기, 부동산 악법 정책 등등 매일매일이 재앙 같은 나날을 보고 계시느라 정신이 없을 줄 압니다. 속히 저의 서부지법 사태도 진실이 밝혀져서 이심에 많은 분들이 출소해서 밖에서 힘을 보태야 할 것입니다.
시월 십팔일 토요일에는 저도 이심 재판부의 반성문을 통하여 제 의견과 사실관계를 통한 회개의 내용도 작성했습니다. 제가 쓴 내용을 방분들과 공유하며 참고하라고 했고 다들 무척 잘 썼다고 말했습니다. 아무리 혼란스러운 시기라 할지라도 저는 평정심을 유지하고 묵상에 집중합니다. 이 구치소 안에서도 해야 될 일들 중에 우선순위가 정해져 있어야 하는데 잘 지키지 못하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하물며 바깥에서는 더욱 복잡한 환경 속에서 우선순위인 영적인 것들을 먼저 지키기가 쉽지 않겠지요. 전쟁터에서 총알이 빗발치는 현장에서도 여유를 가지고 성경책을 펼치며 작전을 진두지휘하던 인천 상륙작전 맥아더 장군처럼 이럴 때일수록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잡으면서 끝까지 오래 참고 육신의 정욕들을 절제하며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시월 십구일 주일 오전 여덟 시 십오 분에는 지난 사 주간 구월 이십일일에서 시월 십이일까지 나눈 말씀들을 가지고 복귀하면서 말씀의 중요성을 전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에서 삼십일 절, 누가복음 십팔 장 일에서 팔 절, 시편 이십삼 편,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에서 이십육 절 네 가지의 말씀들을 봉독하고 설교하고 또 봉독하고 전하는 방식으로 예배를 인도했습니다. 찬송은 주여 지난밤 내 꿈에 삼백구십 장, 예수는 나의 힘이요 구십삼 장, 하나님은 실수하지 아니하신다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이렇게 네 곡을 했습니다. 믿음이 없는 분들이 꼭 믿음이 생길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로 준비했고 의심이 많은 도마처럼 예수님을 직접 만져서라도 믿는 것이 중요하고 그보다 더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보지 않고서도 말씀을 통해서 믿는 것이 더욱 복된 것이고 기적이라는 것을 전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에서 팔 절에 나오는 과부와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를 전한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억울한 일에 처한 과부의 심정으로 하나님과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일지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간구해야 함을 말하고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의 간절한 부르짖음에 응답하시지 않겠습니까? 오래 참으시겠습니까? 분명히 응답 주신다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서는 여호와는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완전하신 하나님이고 평강으로 인도하시는 분임을 전했습니다. 지상 최대의 위대한 시인 다윗의 시 중에 대표인 이십삼 편 말씀은 제가 십삼 년 이상의 탕자 생활을 마치고 다시 교회로 돌아갔을 때 전해들은 말씀이었습니다.
마지막 육 절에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육 절 말씀을 듣는 그 당시에 탕자 같은 저를 기다리시며 선한 목자 되셔서 영원한 거처를 예비하신 주님께 눈물로 감사드리며 즉시 결단한 것이, 그래, 내가 큰일은 당장 못해도 주님이 기다리시는 주일 성수는 목숨 걸고 지키리라 다짐한 것이 현재까지 지키고 있는 저의 신앙입니다. 마지막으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봉독 후 성령의 일들과 육신의 일들 그리고 그것들의 끊임없는 거스름과 다툼은 하나님의 영과 사탄의 영의 전투 가운데 우리가 매순간 살고 있으며 육신의 일들은 분명하게도 곧 음행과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분열, 이단과 투기, 술 취함과 방탕한 것과 같은 것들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구치소뿐만 아니라 광화문 우파내에서도 이러한 육신의 생각들에 의한 분열, 시기, 분냄 등의 끊임없는 공격들이 하나로 뭉치는 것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우리들은 사탄의 이간질에 놀아나지 말고 더욱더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하나 돼서 이 싸움을 속히 끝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이번 서부지법 사태와 구속 수감으로 인한 모든 사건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연단시키신 시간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렇기에 이심 재판 또한 하나님의 방식대로 가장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고 승리케 하실 줄 믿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에서 이십오 절. 우리에게 주신 고난과 역경의 순간, 그리고 주님 오실 날이 멀지 않은 이 시대에 악이 판치고 있는 이때에 더욱더 모이기에 힘쓰고 권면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며 끝까지 인내하여 하나로 뭉쳐서 부르짖고 투쟁합시다. 시편 삼십칠 편 말씀을 마지막으로 공유합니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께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시편 삼십칠 장 삼십팔에서 사십 절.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시편 삼십칠 장 십 절. 하나님께 영광! 우리 모두 승리합시다! 믿는 자들을 위하여 승리를 확정하신 주님을 의지하는 이형석 전도사 드림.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경.
네, 여기까지가 고난극복TV 이영석 전도사님께서 보내주신 편지였습니다. 전도사님께서는 이 심에 임하시면서 반성문과 또 변론을 병행하시면서 그런 모든 논리들을 수감자분들과 함께 공유하시고 또 수감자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인도하신 설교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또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가 하나님께 매달릴 때 반드시 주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는 말씀을 통해서 함께 전해 드렸습니다. 우리 모두가 사탄의 세력에 맞서서 싸우려면 성령의 사람으로 우리가 변화되고 거듭나야 된다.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또다시 힘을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영석 전도사님께서는 본인으로 인해서 상처받으시고 본인으로 인해서 광화문에 큰 무리를 일으키게 된 것을 지금도 계속해서 회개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긍휼히 여겨주시고 전도사님을 위해서 또 많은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멸! 고! 바로! 네, 지금부터 모바일 어플로 편지 쓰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들어가셔서 검색에 이지온 메일 검색을 하시면 어플이 나오는데 저는 설치를 이미 해놨습니다. 설치해서 이메일, 아이디, 비밀번호 등록하는 회원가입을 절차를 거친 후에 이렇게 편지 쓰기를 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저는 어플을 들어갔고요. 편지 쓰기가 나오죠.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편지 양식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색상을 원하는 걸 고르면 됩니다. 예를 들면은 달콤한 순간 뭐 이걸 쓰잖아요. 네, 편지 작성. 여기에 이제 가입한 이메일 주소를 씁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도 가입한 것을 입력을 하죠. 그럼 로그인이 되어서 편지를 쓸 수 있는 편지 양식이 나오는데 한번 클릭합니다. 그리고 오케이를 누른 다음에 글꼴은 글 스타일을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뭐 선택을 해줍니다. 글꼴 선택하시고 글꼴 변경 누르면 선택이 되죠. 그리고 글씨 크기 보통으로 해주시고, 자, 이제 하단에 보류 버튼을 눌러서 잠깐 나옵니다. 그러면은 메모지에다가 저장해 놓은 편지, 뭐 예를 들어서 이걸 쓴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길게 눌러서 복사. 원하시는 범위만큼 복사를 해요. 복사 누른 다음에 나와요. 보류 버튼 눌러서 나온 다음에 다시 이지온 메일 열어둔 대기창에 들어가셔서 한번 누르고 길게 누르면 붙여넣기. 이렇게 하면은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해서 편지 작성 완료. 자, 그리고 편지를 많이 쓰면은 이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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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지로 넘어가겠죠? 그러면 작성 완료 이렇게 하시고 오케이 누르신 다음에 다음 단계. 그러면 어, 여기다가 이제 사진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어플 안에 있는. 그럼 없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셔서 뭐 일반 우편이 있고 빠른 등기가 있는데 빨리 보내야 되는 경우에는 일일 특급으로 보내기도 하시면 되고 다음 단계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받는 사람 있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소지를 써야 되는 경우 있죠. 도로명으로 쓰면 더 쉽습니다. 자, 안양 판교로 백사십삼 이렇게 쓴다고 합시다. 네, 이렇게 나오죠? 도로명을 누르시고 구체적인 나머지 주소. 자, 그러면 팔, 삼, 삼, 사, 삼, 칠, 공 입력을 해줍니다. 나머지 번호를. 다음에 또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저장을 누르시고 방법을 일일 특급으로 보낸다고 했을 때 다음 단계. 그러면 편지 발송. 또 이렇게 결제 방법이 나오죠. 뭐 필수를 누르신 다음에 예를 들면 신용카드로 하고 싶다. 그러면 신용카드로 하시고 카카오페이로 하시면 카카오페이로 하시면 되고 해서 결제 발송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용약관을 전체 동의하시고 결제하시려고 하는 수단을 저 같으면은 농협 엔에이치페이로 해서 이제 결제를 누르면은 결제 비밀번호 누르고 마지막으로 결제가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편지를 보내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보냈다고 하는 그런 편지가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발송이 된 것입니다.